네, 어제부터 시작된 본회의에서 방문진법과 한국교육방송공사법이 야당의 필리버스터 속에 통과됐습니다. 또 내일부터는 노란봉투법과 2차 상법 개정안이 본회의에 오를 전망인데요. 또 오늘 국민의힘의 새 지도부를 선출하는 전당대회 결과 또한 귀추가 주목됩니다. 정치한수 유인태 전 국회사무총장, 김성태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와 함께 전국 현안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자, 전국 현안에 앞서서 내일부터 시작되는 이제 한일 정상회담, 그리고 현지 시간으로 25일, 우리 시간으로는 아마 화요일쯤 될 것 같은데요. 자, 한미 정상회담 상당히 또 이제 중요한 그 정상회담이 될 것 같고, 특히 이재명 대통령으로서는 트럼프 대통령과 이제 첫 만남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한미 첫 정상회담에 이제 많은 국민들께서 관심을 갖고 계시는 것 같고, 두 정상 간에 이제 뭐 상당히 또 어느 정도 신뢰를 쌓을 수 있을지, 그다음에 뭐 관세 협상은 타결됐습니다만 여러 가지 이제 외교안보 현안이라든지 또 우리 투자 문제라든지 뭐 등등이 또 남아 있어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주목이 되는데, 어느 정도 좀 성과를 기대하고 계십니까, 사무총장님?
예, 그렇습니다.
글쎄, 그건, 누가 예측할 수 있겠어요. 트럼프란 사람이 하도 황당한 사람이 돼가지고. <laughs> 예. 그래, 뭐, 나름,
어떤 부분을 좀 주목하고 계십니까, 그러면?
아니, 뭐, 하여튼 어쨌든, 뭐, 세계에 군림하면서 뭐 많이 뜯어가려고 하는데, 하여튼 뭐 한국이 뭐 돈을 많이 버는 나라라고, 그러니 하여튼 뭐 뭔가 많이 뜯어내려고 하는데, 뭐 덜 뜯기고 오는 게 제일 잘하는 거겠죠.
네. 예.
뭐.
어떤 자세로 좀 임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 만날 때?
그건 뭐 성질이 하도 뭐 같아서 하여튼 비 건드렸다가는 뭐 회담 중에도 뭐 <laughs> 온갖 그러지 않겠죠.
예.
잘 그래도 하고 오겠죠. 뭐.
예, 예. 잘 될,
또 잘하길 바라야 되는 거고, 우리로서야.
예, 예. 김성태 대표님께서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제가 생각할 때는 저 앞에 유인태 총장님께서 너무나 잘 짚었어요.
예, 예. 잘 될까요? 예.
<laughs> 적당하게 뜯겨 오르고 뜯기고 오는 게 잘하는 거라고.
예.
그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번 관세 협상이라는 것은 근 구두 협약이고 실질적으로 이제 이번 이재명 대통령이 방미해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하고 이제 실질적인 합의문을 이제 서명이 이루어져야 그 관세 협상이 이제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런 측면에서 역대 우리나라 대통령이 대통령 당선되고 나면은 늘 이제 한일 관계가 불편한 가운데 한미 정상회담을 이래 하려 그러면은 미국 측에서 늘 거기에 대한 신경이 곤두섰어요.
네.
그런 측면에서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이 한일 관계를 아주 원만하게 미국도 인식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사전 정지 작업을 이렇게 하고 미국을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또 정치인이기 때문에 내년 이제 미국 하원 선거가 있지 않습니까?
먼저 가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일정 부분 이 관세 통상 이런 무역 전쟁을 통해 가지고 미국의 일자리 많이 만들고 미국의 결론은 엄청난 이 부를 축적한 뭐 이런 성과를 가지고 내년에 이제 미국 국민들한테 평가받으려고 하기 때문에 그걸 이제 우리 정부가 그걸 모를 리가 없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뭐 바로 그냥 정면에서 뭐 all or nothing으로 대응하기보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그런 정치적 인식에 대한 부분은 일정 부분 우리도 호응을 해주고 또 이참에 또 이제 우리가 이제 핵 재처리 문제라든지 이런 실질적으로 그동안 우리가 첨단 선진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서 미국의 일정 부분 협조가 있어야 되는 그런 산업들에 대해서 좀 이제 미국 측 이해를 구해내는 그런 성과.
예.
그러면서 뭐 일정 부분 이번에 대미 또 투자가 또 더 나아가서는 우리나라가 또 이제 미국의 일정 부분 경제의 한 축이 됨으로써 우리나라의 위상도 이제 강화되는 뭐 그런 측면에 대해서 다각적으로 전략적 협상이 될 거라고 봅니다.
예. 예.
저 바이든 날리면만 안 하고 오늘은
<laughs> 바이든 날리면 하나
<laughs> 괜찮을 것 같아요.
어쨌든 뭐 외교적인 성과가 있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국회에서는 교육방송공사법이 최종 통과가 됐습니다. 어제부터 필리버스터가 있었지만 뭐 속수무책이죠. 그래서 8월 초부터 진행이 됐던 방송 세개법 모두 이제 통과가 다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뭐 아시는 것처럼 이제 이 공영방송의 어떤 지배구조를 이제 크게 바꾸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전과는 이제 달리 그전에는 이제 그 공영방송 이사를 국회에서만 했었는데 이사 수를 좀 늘려갖고 국회뿐만이 아니라 이제 회사 방송사 내부의 뭐 임직원이라든지 또 학회라든지 뭐 시청자위원이라든지 변호사 단체라든지 이런 데서도 좀 같이 추천할 수 있도록 했고, 국민들도 참여해서 국민들께서 사장을 이제 복수로 추천하면 그 이사들이 이제 거기서 이제 최종적으로 고르는 뭐 그런 이제 절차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지는 그런 이제 상황이 될 텐데, 여당에서는 국민에게 공영방송을 돌려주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야당에서는 노조의 좀 영향력이 커지는 게 아니냐 하는 그런 우려를 계속해서 제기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방송법 모두가 이제 통과가 됐는데 그 과정 어떻게 보셨고 앞으로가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좀 조언을 좀 주신다면요.
근데 저거는 말이죠.
예.
원래 문재인 정부 때 하려고 그러다가 기득권을 내놓는 거 아니에요.
예.
그때 사실상 그 집권 세력이 더군다나 국회 다수당이었으니까 뭐 그 이사 추천권을 그쪽에서 훨씬 더 많이 행사하니까 그래가지고 그걸 못했다가 윤석열 정부 들어와서 또 다시 하려고 그러니까 왜 너희 그때는 안 하고 지금 하려고 그러냐.
예.
사실은 그 민주당 입장에서 할 말이 없었죠. 그때 사실 집권 했을 때 내려놨어야 되는 걸 그 야당이 돼가지고 다시 하려고 했던 거니까 지금도 그 방송이 정권이 바뀌면 또 그 뭐 지배구조가 바뀌어가지고 그 늘 정권 바뀔 때마다 그 방송, 공영방송이라고 하는 내가 거기에 그렇게 휘둘려서는 안 될 거 아니에요.
예. 글쎄요. 예. 예.
그러니까 요번에 한 게 그럼 가장 이상적이냐 하는 거인 뭐 모르겠습니다만 저는 지금 국민의힘 쪽에서도 일단은 지금 집권당이 그 또 국회 다수당이 기득권을 어쨌든 좀 내려놓겠다는 거니까 이게 개선은 개선인데 이런저런 우려가 있으면은 그걸 진지하게 좀 그 법안을 다루면서 그 협상을 해가지고 저는 저런 건 좀 합의 처리했으면 싶은데 뭐 제가 한 걸로는 지금 국민의힘은 뭐 지도부가 지금 공백 상태 비슷하고 이러니까 전 뭐 거기도 좀 안정된 체제였다고 한다면은 뭐 이렇게 하는데 뭐 여런 우려는 좀 이렇게 하자 이래가지고 서로 여야가 저런 왜냐하면 이게 또 방송에 앞으로 그 대결을 결정하는 거 아니에요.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전당대회 중이죠. 그렇습니다. 예.
한번 해놓으면 이제 그대로 쭉쭉 가는 그게 있어야 될 텐데 그러려면 합의 처리하는 게 좋죠.
예.
근데 뭐 저도 이렇게 물어보니 왜 좀 저런 문제는 이쪽이 내려놓는 건데 좀 뭐 좀 합의 처리하는 방향으로. 근데 뭐 민주당도 좀 그럴 다수의 위력 가지고 그러려는 의지가 그렇게 강한 건 아닌 것 같고 저쪽은 지금 지도부 공백 상태다 보니까는 뭐 이렇게 되는데 이제 저건 뭐 일단 뭐 시행이 되면 또는 야당이 이제 지도부가 이제 정비가 되면 예를 들어서 그 사이에 뭐 조금 뭐 다시 그 수정을 해서라도 뭐 합의 처리할 길이 있으면 그렇게 되는 게 제일 좋다고 봐요.
네. 예. 네. 예. 예. 그 방향에서는 뭐 상당히 동의를 하지만 합의 처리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좀 아쉽고 좀 미비한 부분은 앞으로 좀 보완하자 이런 말씀이신 것 같고요. 예.
예, 지난 뭐 이번 주는 이제 KBS 이제 공영방송법부터 해가지고 어제 방문진, 그러니까 MBC 방문진법, 오늘 뭐 저기 EBS법까지 이렇게 해서 방송3법 통과는 다 마무리됐지 않습니까?
네. 교육방송공 EBS법. 예. 예.
이제 이걸 이제 지켜보는 야당의 입장에서는 그런 거예요. 이게 이제 언론 방송 부분은 어느 정치 세력이 집권을 하더라도 국민들에게는 공정한 방송, 그러니까 편파적인 보도가 이루어지면은 국민들의 알 권리라든지 국민들의 주권 행사가 늘, 그러니까 정당 뭐 민주주의 차원에서라도 위험스러운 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느 정치 세력이 집권에 대해서 뭐 이걸 뭐 유불리를 떠나서도 항상 방송 언론은 반듯하게 서 있는 그런 거에 백년 대계를 봐서는 제일 중요한 건데, 대체적으로 이번에 방송 3법이 이제 그것도 민주당 주도로 이렇게 처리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뭐 지금 현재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뭐 아무런 뭐 의미도 없는 필리버스터를 하지만은 뭐 그렇게라도 대응을 하는 것은 그만큼 이제 야당의 힘이 형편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예.
이게 이제 올바르게 정착되면 관계없는데 되려 이 언론사 노조라든지 또 시민사회단체 또 방송 주권적인 측면에서 국민들 참여 이렇게 이루어졌지만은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공영방송이든 뭐든 이게 사장 선임 과정이든 이사진 구성 이런 것들이 사실상 민주당 입장에서는 그런 뭐 학계나 언론 시민사회 그리고 노조 이 원활한 소통과 또 대화 타협이 되기 때문에 민주당 주도의 어떤 그런 이 공영방송진이 꾸려질 공산이 커요.
네.
거기에 반해서 이제 국민의힘은 이 보수 세력들 입장에서는 늘 시민사회단체나 노조 뭐 이런 부분은 취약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걱정과 우려를 하는 건데 그런 걱정과 우려가 없이 잘 정착되는 그런 백년 대계를 내다볼 수 있는 그런 방송 3법이 될 수 있도록 이게 이제 정권적인 차원에서의 그런 정말 공정한 보도를 위한 그런 언론사로 이렇게 유지될 수 있는 그런 인식이 더 중요하죠.
네. 예. 야당에서는 뭐 걱정과 우려가 계속해서 이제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니 근데 앵커께서도 방송에 계셨으니까 그 방송국에 이제 뭐 노조도 여러 개 있는 데도 있고 뭐 1노조, 2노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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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가령 민노총 소속에 돼 있는 조합원이라 하더라도 대개 직업이 기자나 PD나 뭐 이럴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 사람들이 거기 시키는 대로 하겠어요.
예.
그러니까 좀 그러고 뭐 더구나 우리 김성태 대표야 노조 출신인데 노조 <laughs> 출신인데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전 기득권을 일단 내려놓는 거니까 뭐 지금 현행법대로 하면은 그 이사진이고 방문진이고 다 전부 이 집권 세력이 다수를 점하게 돼 있는 거를 일단 내려놓고 뭘 더 이렇게 하는데 이제 저게 무슨 너무 특히 뭐 민노총에 휘둘릴 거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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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놨다. 네.
참 조금 <laughs> 과도한 기우가 아닌가 싶고
글쎄요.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
내려놓는 건데 그래도 여기서.
예.
앞으로 뭐 그런 이제 그 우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해소가 더 돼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앞으로 이제 방통위 관련한 이제 또 후속 법안이라든지 또 지금 규칙이라든지 이런 추가적인 조치들이 있으니까 그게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또 같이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일 본회의에서 노란봉투법하고 또 상법 개정안, 2차 상법 개정안입니다. 좀 더 이제 세졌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는데, 국민의힘은 뭐 필리버스터로 맞설 계획이지만 뭐 속수무책입니다. 다만 이제 재개 우려가 여전한 그런 상태인데, 민주당은 경제 형벌 완화를 위한 TF를 출범시키면서 재개 달래기에 나선 그런 상황인데, 요 노란봉투법하고 상법 개정안 토요일 일요일에 지금 이걸 처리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 이 사안에 대해서 어떻게 보십니까?
원래 상법 개정안은 한때 합의를 여야가 했던 거 아닙니까?
예, 예. 1차 상법 개정안은 이제 여야 합의로 통과시켰죠.
예, 1차, 1차.
합의 처리했죠.
예.
예.
그러니까 글쎄 특히 이제 노랑
노란봉투법, 예.
봉투법에 대해서 저건 노조는 뭐 아주 간절한 거고 해야 된다고 근데 아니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야당은 지금 의석이나 뭐에 의해서 하여튼 그렇게 돼 있잖아요.
예.
그러면 역부족이면 지금 되는 것보다는 조금이라도 그 소위 최악은 막는다는 그 심정으로 같이 무조건 반대만 할 게 아니라 그 안 돼가 아니라 뭐 될 건데 될 수밖에 없는 거라면 그걸 조금이라도 최악을 피하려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좀 협상을 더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 자세였다 그러면 가령 지금 여당 입장에서도 그걸 다 묵살하고 일방 독주를 하면은 그거 자체가 다 쌓여가요.
역부족이죠. 예. 예. 예.
그렇게 이제 다음에.
예.
근데 그런 점이 좀 답답해요.
예. 조금이라도 좀 야당 입장에서는 좀 의견을 좀 제시해서 협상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고 조언하시는데, 예.
그러니까 이제 지금 대한민국의 사회 양극화 불균형 문제는 이 구조적 이제 무슨 문제점이 돼버렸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특히 대기업 정규직 중심의 노동운동이 이런 엄청난 쉽게 말하면 자금력을 가지고 대기업 정규직 중심의 어떤 그런 관련 법 개정, 가령 우리가 2002년도부터 사회적 협의 노사정위원회에서 논의돼서 주 5일제를 그때 이제 도입한데 제가 협상의 주역인데 그 주 5일제를 전 산업에 적용시키는데 10년이 걸렸어요.
예.
그렇지 않 1000인 이상 대기업 금융 공공기관 같은 경우는 이 사회적 합의가 되자마자 DJ 정부 시절에 그러니까 제일 먼저 혜택을 본 사람이 됐어요. 근데 그 진짜 5인 미만 이런 사업장에 열악한 대려, 장시간 저임금 노동구조에 있는 그 근로자들 같은 경우는 이 주 5일제 혜택을 10년 있다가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대한민국이 양극화의 여러 가지 요인 중에 하나가 이 대기업에 속해 있는 원청, 하청 이 회사들 같은 경우는 원청인 대기업에서 좀 효율이라든지 이런 협력 하청 회사가 좀 수익 구조가 좀 나아지면 아무래도 이 협력 하청 회사의 종사원들의 임금 복지 처우도 달라질 수 있는데 이게 원청에 그냥 더 나은 임금 복지를 갖다가 하다 보니까 협력 하청 회사 같은 경우는 날수록 더 나빠지는 거예요.
네.
그런 측면에서 이제 이번 이제 노란봉투법이 만들어지고 나면은 그럼 협력 하청 회사 같은 경우도 거기에 노사관계가 돼. 그 형식만 협력 하청이지만은 분명히 별도 회사의 노사관계거든요.
예.
근데 이 노사관계 하다가 이게 뭐 결국은 뭐 권한이 없고 여력이 안 되니까 원청인 대기업을 상대로 협상을 하자 그러면 이제 협상을 뺄 수가 없어.
네.
그렇기 때문에 가령 조선사업이나 자동차 사업 같은 경우는 몇백 개에서 몇천 개의 그 많은 협력회사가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이제 우려가 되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이게 손배 가압류를 통해 가지고 정상적인 그런 뭐 이 협력 하청회사에 주로 그런 뭐 노사관계를 갖다 이렇게 손해배상 이런 민사상의 이제 부담을 줘가지고 이런 파업을 갖다 막는 그런 방식은 기업 입장에서는 사용자 관리자 입장에서는 노조를 갖다 억누르는 하나의 수단이었어요.
예. 예. 예.
근데 그걸 이제 풀어준 거는 일정 부분 나는 이해를 한다 치더라도 근데 그 손배 가압류 그걸 갖다 이제 결론은 그게 없어지면서 가령 민주노총 중심에서 무조건 그냥 가격한 그런 노사 분기를 통해 가지고 문제 해결 방식으로 가면은 상당히 산업 현장의 평화가 걱정됩니다.
네.
요 근래 한 7, 8년 동안 노사관계가 지금 상당히 많이 안정돼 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외국인 투자 기업 같은 경우도 노사관계가 되려 이 노란봉투법 때문에 악화된다.
예.
그러니까 협력 하청의 별도 이 법인들이 거기서 노사관계 능력 그 자기네들 지불 지급 범위 내에서 이렇게 합의를 돼야 되는데 그게 안 되면은 결국은 원청인 그냥 대기업을 상대로 물론 지배 개입 뭐 그 정도에 따라는 건데 그게 근로기준법상 그게 원청이 대기업이 해당 안 될 수가 없어요.
네.
그러면 이제 노사관계가 되려 악화된다 그런 우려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게 일정 부분 좀 산업 현장에 좀 적응 준비 기간이라도 좀 이렇게 좀 6개월 가지고는 저는 안 돼요.
6개월간 뭐 유예해 줄 수는 있습니까? 예.
제가 볼 때는 한 2년 정도 유예를 해주면서 이렇게 노사가 사회적 책임도 좀 강화하고 또 그동안 기업 입장에서 너무 협력 하청 회사의 막 이런 근로조건에 대해서는 좀 고열만 짰다 그러면 그 생각을 좀 달리할 수 있는 이런 시간을 줘야 되는 거죠.
예.
아니, 그러니까 우리 김 대표처럼 그렇게 잘 아는 분이, 그리고 지금도 국민의힘 의원 중에 그때 같이 들어왔던 저기 한국노총 출신도 있잖아요, 의원들이.
예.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노랑부터 무조건 뭐 옛날에 거부권 뭐 지금도 반대만이 아니라 그런 우려 같은 거는 조금이라도 그 수정 보완하는 쪽으로 해야 되는데 이건 뭐 저쪽은 무조건 반대고 여기는 무조건 밀어붙이고
예.
예.
지금 국회가 매사가 지금 그렇게 돌아가는 가는 게 참 너무 걱정스럽다 그 말이에요.
글쎄요. 예, 노란봉투법 일단 뭐 내일 상정이 돼서 모레쯤 아마 처리가 될 것 같은데 이후의 상황이 상당히 또 어떻게 될지 또 지켜봐야
예. 예.
우리 총장님께서 많은 경험이 있으시니까 원시 국회의장에게 이거는 의장이 최종 본회의 처리하기 전에 이 법 시행 유예 기간을 조금 늘려주면은 그나마 경영계에 좀 설득 이해가 될 수 있어요.
될 것 같아요. 예.
그 의장이 뭐 어떻게 자기 맘대로. <laughs>
시간이 거의 다 돼서요. 국민의힘 전당대회 간단히 좀 말씀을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뭐 그 과정에 보면은 뭐 탄핵 찬성 반대, 전환개치 찬성 반대, 뭐 최근에는 김건희 여사 옥중 메시지까지 나오면서 논란이 일기도 했는데, 자, 오늘 결론이 납니까? 아니면 다음 주 결선까지 다시 가는 겁니까?
대체적으로 뭐 김문수 후보가 좀 유력시 되면서 이제 장동혁 후보가 저게 이제 김건희 여사 어제 옥중 메시지 저런 게 보면은 전환기 씨를 통해 가지고 좀 이제 뭐 그런 지지를 더 강화하는 그런 정치적 메시지가 일부는 담겨 있다고 봐야 되거든요.
예. 예.
그런 가운데 그렇지만은 이제 이 뭐 기존 뭐 기득권 그리고 좀 강성 지지층의 등에 업은 후보들이 좀 상당히 유리한 국면에 있는 건 틀림없어요.
예.
그렇지만은 지난 2021년도 이준석 당대표 되는 것처럼 우리 당원들이 전략적 사고로 전략적 판단을 하면 또 결선이 이제 26일 날 이루어지는 게 아마 김문수 후보와 또 이런 또 개혁 성향의 후보 이렇게 다 뭐 치러질 수도 있는데 그 가능성은 조금 약하긴 약해요.
예. 그 가능성도 있다고 보십니까? 현재. 예, 결선까지는 갈 것 같고요.
결선까지는 갈 것 같습니다.
갈 것 같고. 그렇습니다. 총장님 어떻게 국민의힘 전당대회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 뭐 저기 결선을 간다 그래도 지금 돌아가는 걸로는 거의 그 망하는 길로 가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뭐 야당이 좀 바로 서야 이 정치가 이게 저 국회가 제대로 좀 돌아갈 텐데 그 결선에 가겠다는 두 사람 중에 누가 된들 그 당이 온전할런지 하여튼 참 그게 걱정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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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당대회가 끝난 이후도 좀 우려가 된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지 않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예.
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